한국오픈 챔피언 이준석 프로님을 모시겠습니다. 십팔 년차 친구예요. 그럼 상금 랭킹 상금 얼마 벌었느냐? 상금으로만 오억! 오늘의 특집은 아, 트러블 메이커.
트러블 메이커.
네, 여기서 몇 등 하셨죠?
이 등은 했지만 그때는 트러블 없이 쳤어요, 제가.
자, 일단은 트러블 지역을 한번 우리가 봅시다.
이후에 볼까요?
지금 여기서 선택이 거의 두 가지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. 우측 완전 경사, 혹은 이제 벙커인데 어...
오른쪽 경사. 아, 벙커, 벙커 괜찮은데 몸 안 풀고 벙커에서 <laughs>
네네네. <laughs> 아, 지금 본인 생각을 하신 거예요 지금?
네, 내 생, 네, 제, 저는 제 생각밖에 안 하죠, 여기서는. 네.
저는 이게 어떤 게 더 좋을까 시청자분들에게 이게 생각이 아니라 아, 내가 치기에 어떤 게 더 재밌을까.
아, 어, 어, 죄송합니다. 제가 약간 방송 울렁증인가 봐요, 그게. 오른쪽도 나쁘진 않은데 저거보다는 벙커.
네네네. 벙커로 가시죠. SWAGGER. 그때 지에스 칼텍스 배경 오픈 할 때 러프가 진짜 이랬어요.
음. 더 길었어요.
더 길었어? 한 이 정도 됐어?
네, 뭐 하여튼 과, 과정을 좀. 네.
그때 제가 연습 라운딩을 같이 했었을 때 웨지로도 못 나왔어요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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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티샷이 신들려가지고 저도 운이 좋았어요.
핑이었나요?
그때도 핑이었죠.
아, 그때 핑이었어요?
작년, 작년이니까. 핑 드라이버 좋아요.
핑 드라이버가 뭐가 좋아요?
관용성. 버바 왓슨이나 캐메론 챔프나 토니 피나우.
토니 피나우도 핑이에요?
네, 핑 선수들 많아요. 핑 드라이버 좋아요. 조금 핀 맞아도 뭐 다 혹시 관심 있으시면 연락 주세요. <laughs> 핑 드라이버 좋아요.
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. 스탠스를 모래에서 치느냐, 볼이 벙커 안에 있고 스탠스가 벙커 바깥쪽에서 치느냐.
볼이 벙커에 있고 스탠스는 바깥에 있고.
볼이 벙커에 있고.
이건 정말 어려운 샷이다.
이거는 말도 안 되는 샷이에요.
첫 홀부터 여기 걸리면 오늘은 조졌다.
말도 안 되는.
<laughs> 네, 이거는 네.
와, 이거는 왼쪽이 나무가 있고.
어떻게 해야 돼요?
여기서 할까요? 오케이, 여기서 하자.
도전이요?
여기서 하자. 여기 좋다.
와,
왼쪽은 틀어. 왼쪽 나무 때문에.
첫 홀부터 완전 예민, 예민 보스. 이거는 첫 홀하고 말 걸면 안 돼. 누가
바로 가위바위보. <laughs> 진 사람이 먼저 치기? 이긴 사람이 정하기?
이긴 사람이 어, 먼저 정해주기.
정해주기. 어.
뭐 낼 건데? 나는 가위 낼 거야.
옛날에 보면 우리 이런 거 하잖아요.
보이긴 하나? 나 가위 낼 거야.
가위바위보!
가위바위보! 예, 믿음이 없네, 사람이 나한테.
<laughs> 가위가위보!
와.
예! Come on!
프로님 핀 좀 봐주시면 안 돼요? 저희 가서.
네, 알겠습니다. 핀을 제가 잡고 있을 테니까 여기 티를 꽂고 진행을 안 하겠습니다.
저 여기, 네, 저희 너무 어려운, 잠깐.
<laughs>
아, 죄송합니다. 너무 이기고 싶은 마음에 어떻게든 나이를 조금이라도
와, 어떻게든 SWAGGER. 자, 이제 상황 설명을 이석표님 해주시죠. 티샷을 만약에 땡겼다.
음, 땡겨서 왔는데, 벙커인 줄 알고 왔는데, 이게 지금 벙커는 벙커인데 보시다시피 왼쪽에 공간이 하나도 없어요.
땡겼는데 나무 때문에 지금
네, 이거는 첫 홀부터 정말 기분 나쁜 <laughs> 상황에 지금 온 거예요. 그쵸?
저 같은 경우는 이런 라인에서는 오른쪽 보고 클럽 페이스를 살짝 닫아놓고 친다.
네네. 아, 어드레스를 우측을 보고 온 상태에서 클럽만 살짝 닫는다.
살짝, 살짝 닫는 거죠. 클럽 선택은 저는 좀 한 클럽을 더 잡고.
일단 백사십팔 미터에서 칠 번 아이언을 잡은 이준석 프로님의 샷을 보시죠.
음. 백준이가 제가 치는 걸 보고 분명히 배울 텐데. 아, 근데 이게 어려운 게 뭐냐면 지금 첫 홀이잖아.
어.
결과 어떻든 한번.
자, 한번 도전! 자, 이준석 프로님 두 시간 동안 굳어있던 몸.
저, 아, 오메가쓰리를 더 먹고 올 걸 그랬어요. 지금 눈이 침침해졌어. <laughs> 아, 좀 두껍게 맞았어요. 아,
나이스 탈출!
아, 이럴 거면 왜 치셨지?
SWAGGER. 저는 오히려 한 클럽을 덜 잡을 거예요. 훅을 칠 거예요.
오,
여기서 훅을 쳐가지고 한마디로 돌려까기. 돌려까면 좀 더 가거든요, 여러분.
더 가죠.
그린 우측 끝을 보고 돌려서 치겠습니다.
오케이. 자, 사람 맞을 것 같으면 소리 지를게요.
네, 알겠습니다. <laughs>
와.
아,
아, 좀 안 돌긴 안 돌았는데, 와, 잘, 잘 쳤다.
아, 올라갔어, 올라갔어. 제가 손을 잘 쓰거든요.
또 손 쓰는 건 또 우리 백준이지.
네.
어, 매너가 되어 있으시네. 방금 샷의 실패의 요인은 공 위치를 좀 신경을 안 쓴 것 같아요. 너무 오랜만에 저런 샷을 치다 보니.
아, 공 위치를 조금 더 뒤쪽에 놨어야 되는데 네. 오른발 쪽에 스탠스를 대신에 넓게 벌렸는데.
자, 여러분, 골프에는 사천팔백십이 가지의 핑계가 엄살이 있습니다. 그 중에 하나를 들으셨습니다.
맞아요. 맞습니다. 할 말이 없고요. 저는 또 벙커를 들어갈 뻔하다가, 네, 러프, 약간 잠겨있는 러프.
삼십삼 미터.
와, 근데 핀이 어려운 데 있어요.
자, 여러분, top ranker. 지금 상금 랭킹 삼 등. 또 이렇게 트러블샷에서는 못 칠 수 있다. 저는 지금 상금 랭킹이 준석이보다는 한참 밑인데 제가 지금 압도적으로 잘 치고 있습니다.
고
여기서 끝내고 싶어요. 집에 가고 싶어. 가면 안 될까요, 피디님? 네. <laughs> <clears throat>
핀 이 단 그린 위에 꽂혀 있어가지고.
맞아요.
근데 이게 진짜 애매한 게 어디에 떨어져서 얼마나 구를지가 이제 관건이잖아요. 이런 샷은 굴릴 거냐 띄울 거냐인데 일단 굴리는 샷으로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맞아요. 오케이. 근데요, 여기서 저는 궁금한 게 있어요, 이준석 프로님.
예.
그 아마추어 분들이 굴리는 거랑 띄우는 거랑 어떻게 구분을 해야?
굴린다, 네. 띄운다는, 띄우는 샷들은 앞에 공간이 많이 없거나 이제 빨리 공을 세워야 할 때 띄우는 샷을 쓰고, 이런 상황에서는 앞에 떨어뜨려서 말 그대로, 그렇죠.
공간이 많으니까.
이제 음
공간이 많을 때는 굴리고 공간이 없을 때 띄워라.
띄워라. 어.
아.
어, 러프가 생각보다 그래도 기네요, 여기가. 와, 와, 와. 러프가 기니까 이게 또 내 맘대로 안 되네.
여러분, 이렇게 top ranker도 실수를 할 때가 많습니다. 여러분 괜찮습니다. 지금 상금 랭킹 삼 등 오억 번 남자 <laughs> SWAGGER.
나 안 해, 나 안 해.
준석이가 조금 어려운 상황이어서 저는 여기서 two 퍼팅만 할 거예요. Two 퍼팅. 보면 되게 어려워요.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오르막처럼 보이지만 반대에서 봤을 때는 이게 내리막이거든요. 저 홀컵이 홀컵이 아니라 커다랗게 원을 더 그릴 거예요. 그러니까 목표물이 저 홀컵이 아니라 더 큰 원 안에 들어가는 게 목표다. 그렇게 생각하시면 좀 더 롱 퍼팅을 붙이기가 쉬워요.
오지마. 어우, 잘 쳤는데
와, 이게 생각보다 지금 그린이 빨라 보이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빠르지 않네요.
부담스러운 퍼팅이 남았네.
그죠, 프로님?
지금 뭐 바빠서 말 걸지 말아주세요.
알겠습니다. <laughs>
거리감이 우선일까요, 이게?
오, 마크!
하, 일단 질러봤어요.
마크!
어, 근데 그린이 너무 좋은데?
그린 좋죠?
네, 그린 왜 이렇게 빨라요?
제가 이걸 넣어볼게요. 넣으면 끝나니까.
어, 와.
아, 네, 이거 매치 플레이 주워줘야지, 이렇게.
아, 아니, 주지 마.
네, 이렇게 주워드리겠습니다. 네.
만지지 마, 내 거.
<laughs> 안백준, one up.
아, 아, 게스트 불러놓고 이런, 이런, 이렇게 한다고?
Let's go, let's go.
<laughs>
SWAGGER. 자, 여기서는 저희가 계속 트러블 샷만 할 수 없으니까 저희 시청자분들도 우리 이준석 프로님의 멋진 드라이브 샷을 구경하고 싶으실 거예요.
음,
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.
네.
Longest. 공 세 개 중에 일단 첫 번째는 롱게가 아니에요.
음.
스윙을 자기가 제일 이쁘게, 나머지 두 개는 그냥 냅다 냅다 그냥 후려쳐가지고, 어, 네.
디셈보, 디셈보, 네.
디셈보, 디셈보처럼 나머지 두 개를 쳐가지고 프로님이랑 저랑 누가 더 멀리 나가는지.
오케이. 아, 음, 롱게. 너가 더 멀리.
네.
이건 제가 이겨야 될 거 같네요.
야, 첫 홀부터 자존심이 막.
그러면 이거는 이것도 가위바위보 하나요?
네. 아니요, 이거는 오너가 가져야죠.
아, 오너가 치는 거예요?
네, 먼저 치는 거 보고, 네, 실컷 비웃겠습니다.
그럼 제가 먼저 치겠습니다. 네. 형이 하는 거 보, 봐봐 먼저. 어, 형이 하는 거 먼저 봐, 동생.
아, 네, 형. 네, 네, 형.
어. 자, 공 세 개로.
긴장하지 말고요. 최대한 이쁜 스윙.
저 이번에는 최대한 이쁜 스윙.
네, 오케이.
또 안백준의 공식 루틴이 있죠. 발장난.
참, 배우고 싶다. 와. 와. 몸 풀고 나오셨네. 아, 유튜브 촬영이 참 쉽지가 않아요.
SWAGGER.
또 최대한 이쁜 스윙으로 한번
이준석 프로님의 최대한 이쁜 스윙.
아, 이쁘게 봐주세요.
와.
어, 이거 제가 좀 더 나가지 않았을까요? 아, 뭐 삼 세판까지 하나요? 그냥 한 번에 끝내죠.
이제는 거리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아,
이번에는 스윙 생각 안 하고 그냥 그냥 디셈보처럼 한번 세게 쳐보겠습니다.
오직 거리. 오직 거리.
오직 거리.
백준이가 세게 친다라는 거를 좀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것 같은데.
아, 이거 샤프트 부러지는 거 아니겠죠, 프로님?
어우. 아니, 지금 채에서 난 소리 아니죠?
아.
뭐 부러지는 소리 났는데 방금. 뼈 아니에요, 뼈? 뼈가 부러진 것 같은데 지금. <laughs>
아, 세게는 쳤는데 삔 맞았어요.
와, 야, 이거 상대의 실수를 이렇게 또 기회로 만들어야죠.
와.
앵겨 맞지 않았어요, 프로님?
아, 이거 조금,
오!
조금, 조금 드로우가 걸렸는데, 예.
그러니까요.
아, 아유.
오.
네, 전 그럼 수고들 하셨습니다. <laughs> 전 이만. 아, 힘이 다 빠졌는데요, 저.
자, 여러분, 여기서 질 수 없죠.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하나가 더 남았어.